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이십삼 편 육 절. 우리 한 절 말씀이니까요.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아, 이렇게 여러분들 새삼스럽게 예배당에서 함께 뵙게 되니 더욱 반가운 오늘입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에 그래도 많이 건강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오른발이 이제 많이 아팠었고 이제 균이 침투가 되어서 그 나름대로 이제 그 병원에 격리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안 믿으시겠지만 나, 나름대로 주의해야 할 환자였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어, 그런데 다행히도 그 균이 많이 잡혀졌고 어, 발에 붓기가 가라앉아서 오늘 치료받으러 가니까 선생님께서 어, 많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 주시더라고요. 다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이고 정말 어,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덕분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건강 관리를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욱더 잘해서 어, 정말 여러분들과 오래오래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어, 그런 은혜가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소원합니다. 어, 여러분 이제 날씨가 더워지고 이제 여름입니다. 여러분들 더욱더 건강에 유의하시고 이 더운 여름에 더욱더 우리가 힘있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삶의 터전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떤 사람을 우리가 알 때, 어떤 사람에 대해서 좀 어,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알 때, 물론 그 사람과 직접 사귀어 보고 이제 대화를 하면서 제일 많이 어, 알 수가 있겠죠. 그 사람과 교제를 하고 대화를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알아갈 수가 있는데, 어, 그거 말고 이제 옛날 어르신들 말씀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의 친구들을 보면 알 수 있다라는 말을 옛날 어르신들이 하셨던 것을 이제 들었던 기억이 있고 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도 이제 나이를 조금씩 먹어가면서 그 말뜻이 무엇인지 이제야 조금 알게 되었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근묵자흑이다.
어, 계속해서 이제 먹과 같은 검은 사람들과, 걸음, 검은 사람들과 함께 하다 보면 본인도, 나 자신도 어, 검어진다는, 검게 변한다는 그러한 어, 옛날 말인데, 그래서 과연 우리가 누구와 같이 어떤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며 또 내 주위엔 과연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는 과연 내 주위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인가 한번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여러분들 그 호텔 헬스클럽 회원권 있지 않습니까? 호텔 헬스클럽 회원권은 굉장히 비쌉니다. 그 연회비가 천만 원이 넘어갈 정도로 이제 굉장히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데, 이 호텔 헬스클럽 회원권이 왜 그렇게 비싼지 아십니까? 물론 호텔이고 뭐 시설도 좋아서 비싼 이유도 있겠지만 더 큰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그 호텔 헬스클럽을 통해서 소위 말하는 높은 사람들, 귀한 사람들과 만나기 힘들 사람, 힘들, 힘든 사람들과 이제 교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명분으로 굉장히 호텔 헬스클럽 회원권은 어, 비쌉니다. 그래서 좀 좋은 고급 호텔 헬스클럽에 가면은 뭐 재벌들도 있고요, 또 의사들도 있고요, 고위 공직자들도 있고요, 성공한 사업가들도 있고, 물론 연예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회원이 된다고 한다는 것은 나도 이제 그들의 커뮤니, 커뮤니티에, 그들의 울타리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또 그것을 사람들은 알기 때문에 비싼 값에 거래되고 있고, 그리고 부르는 게 값이지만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 커뮤니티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들의 공동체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줄을 서고 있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텔 헬스클럽 회원권이 그렇게 비싼 겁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만나기 힘든 사람들과 같이 교제를 하고 이제 공동체를 형성해서 이제 자기들 그들만의 그들만의 세계에 이제 들어간다, 입성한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뭐 아무래도 고위공직자들과 이제 교제를 하고 재벌들과 교제를 하고 또 성공한 사업가들, 연예인들과 그들의 이제 울타리 속으로 들어가면 뭐 여러모로 이익이 있겠죠. 많은 이익이 있겠고, 나도 이제 그들 가운데 한 명이다라는 자부심으로 인해서 뭐 여러 가지 이점이 있겠습니다만은, 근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형성된 교제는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서로 간에 손해가 된다고 하면, 피해가 된다고 하면 가차없이 그 관계는 끊어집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그 가운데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들의 세계에 입성한다 할지라도 조금이라도 그들로 하여금 그들이 느끼기에 나의 수준이, 나의 어떤 재력이 좀 떨어졌다 싶으면 가차없이 그들의 세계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러니 그곳에 들어간다고 한들 뭐 영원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그것이 자신의 어떤 동아줄이 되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울타리 속에 그들의 세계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들의 지인이 되기 위해서 지금도 무던히 애를 쓰고 줄을 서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이 시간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내 주위에는 누가 있는가? 나는 어떤 사람들과 가까이 하고 있고, 그리고 나는 그들에게 있어서 어떤 사람인가? 참고로 저의 가장 가까운 지인, 최고의, 최고로 친한 친구는 현재 교수님이십니다. 단국대학교 최연소 교수님으로 앞날이 창창한 그러한 교수님이십니다. 저는 그런 사람과 가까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자, 과연 근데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많은 기도를 우리가 할 때 이런 기도를 많이 하죠. 하나님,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십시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진학을 하거나 진급을 하거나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 입대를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기도가, 하나님, 부디 우리 자녀에게 좋은 사람들 붙여주십시오. 아니면은 하나님, 저에게 좋은 사람들 좀 붙여주셔서 좀 좋은 사람들과 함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는 우리에게 필수 기도 제목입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하는 것은, 한번 그런데 과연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 하나님, 내가 우리 이웃들에게 먼저 좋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이웃들이 나를 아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정도로 하나님, 내가 좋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로 하여금 가까이 하고 싶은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에는 인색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고 또 그리고 우리는 누구를 가까이 해야 하는지 오늘 이 밤에 한번 같이 상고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시편 이십삼 편은 시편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시편 노래이고, 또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대한민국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아끼고 사랑하는 그러한 성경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 시편 이십삼 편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은 태어나면서부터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 양을 치던 목자였기 때문입니다. 양을 치던 목자였기 때문에, 그리고 양들에게 있어서 목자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그는 알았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비유하고 이렇게 노래를 시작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양들을 돌보며 또 들짐승으로부터 양들을 보호하며 양들과 함께 지내온 다윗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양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굉장히 하얗고 순하고 왠지 보살펴주고 싶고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실제 여러분 양을 보시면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실 겁니다. 뭐 양떼 목장이라든지 삼양 목장이라든지 그런 데 가셔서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양들은 일단 냄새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하얗지 않습니다. 어디서 굴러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회색이고 노란색이고 뭐 어떤 애는 갈색이고 이게 양인지 늑대인지 들개인지 모를 정도로 하여튼 엉망입니다. 목자가 없는 양은 그렇습니다. 양은 시력이 굉장히 안 좋다고 합니다. 그에 반해서 청력이 굉장히 발달해서 그 목자의 종소리, 목자의 인도하는 그 소리에 의지하여서 목자를 따라간다고 합니다. 그러니 양들에게 있어서 목자가 없다면 얼마나 큰 위험이겠습니까? 그 양들은 자신들의 그 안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오로지 목자의 그 소리에 집중하여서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목자 곁에 있을 때 그들은 안전한 것이고 행복한 것입니다. 만약에 그 양 중에 하나가 아유 이제 난 저, 야, 저 목자 귀찮아, 이제 내가 갈 길 갈 거야 하고 뭐 나갔다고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양은 뭐 얼마 못 가서 아마 변사체로 발견될 것입니다. 다윗 자신이 목자였고 그 양들에게 있어서 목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비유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겠다는 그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삶에 있어서 가까이 하겠다. 근데 여러분, 제가 한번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여호와 하나님을 날마다 가까이 하고 더욱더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굳건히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의 지갑이 두꺼워지십니까?
은행 잔고가 나날이 두둑해지시나요? 아니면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가 일거에 다 해결이 되고 나의 삶이 바뀌어지고 요즘 말로 여러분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신다고 해도 꽃길만 걸으십니까? 만약에 그런 분이 계시다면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고 해서 우리의 상황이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안에 거해도 우리의 날마다 그 얇아진 지갑 걱정을 해야 하며 은행 잔고를 걱정해야 하고 또 삶의 고단함이 우리에게 엄습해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의 상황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했을 때 달라지는 것이 있다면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이 달라짐으로 인하여 날마다 가까이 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해 나 자신이 변화되고 다듬어지고 달라짐으로 인하여 은행 잔고가, 나의 상황이, 나의 환경이 변하지 않는다 해도 내가 변함으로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상황 너머에서 나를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했을 때 우리에게 임하는 그러한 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 시편 이십삼 편의 기자인 다윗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의 그 집요한 추적과 집착, 그리고 광야에서의 죽을 뻔한 숱한 그 고비 가운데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그의 환경이 변하지 않았지만 그가 변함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날까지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에게 또 기념되고 있습니다. 어디 다윗뿐만 그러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태어나면서부터 목숨의 위협을 받았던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 옹알이하는 아기가 무슨 잘못이 있기에 목숨의 위협을 받아서 그 먼 길을 떠나야 했겠습니까? 그리고 태어날 곳이 없어 동물의 밥그릇에서 태어나셨겠습니까? 그리고 공생애 기간 내내 예수님의 그 길은 잘 포장된 포장길이 아니라 비포장 도로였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려는 수많은 유대인들의 그러한 노력들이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성자 하나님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신성 모독죄라는 그 말도 안 되는 죄목으로 빌라도 법정에 서셨으며 모진 고통과 그리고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성부 하나님을 가까이 하셨기에 당신의 호흡을 잃지 않으시고 그 모든 것을 감당해내시고 구원을 완성해내셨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모두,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사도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요, 율법으로는 흠없는 유대인이요, 로마 시민권자요, 그야말로 앞날이 창창한 유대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과 같이 여기고 하나님 나라 위하여 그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헌신하였고 드렸습니다. 절대 그가 바보여서 할 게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였기에 무엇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인지, 무엇이 신앙의 후배들을 위한 것인지 그는 알았기 때문에 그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맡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였기에 그 차가운 로마 감옥에서 참수형을 당하는 그 순간까지 그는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얼마 전에 우리 노 목사님께서 또 소개시켜 주신 그 스데반 집사님, 스데반 집사를 여러분 떠올려 보십시오. 날아오르는, 날아오는 그 돌 무더기 속에서, 돌에 맞아 죽는 그 순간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였기에 예수님과 동일한 고백을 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자신을 향해 돌을 던지는 그들을 저주하고 원망하며 눈을 감은 것이 아니라 그들을 용서하고 저들을 용서, 용서하고 저들을 오히려 축복하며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되었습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남은 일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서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 누구를 가까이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학연, 혈연, 지연, 혹은 여러분들의 통장 잔고를 붙잡고 가까이 하시겠습니까? 물론 그것을 다 포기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날마다 가까이 하면 할수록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이듯이 너도 하나님의 피조물임을 깨달아 올바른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우리는 청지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귀한 청지기로서 물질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하려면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날마다 가까이 하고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내일도 고단한 삶을 맞이할 것이고 아마 하나님 앞에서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삶의 피곤함은 아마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는 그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버텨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버텨나가는 것은 그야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숭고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것이며 또 그걸 그러한 하루하루가 쌓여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남은 일평생이 얼마가 될지 모르겠으나 이 세상에 보이는 이것을 우리의 동아줄로 여기고 붙잡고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그랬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스데반 집사가 그랬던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가고 그와 더불어 날마다 구원의 기쁨을 회복해가며 그리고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현해 나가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사랑하심이 내가 죽는 날까지 나와 함께 하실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제 나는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